일편단심 토트넘 바라기, 손흥민 이적은 금기어 아무도 입질 안 해. 손흥민, 토트넘 홋스퍼는 세계 축구 최강 리그로 평가받고 있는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에서도 상위 그룹에 속하는 포워드다. SP는 손흥민을 세계 최고의 포워드로 선정한 바도 있다. 영국 매체들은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로 평가하고 있다. 그런 손흥민에게 다른 월드 클래스 선수들과는 다른 기이한 점이 하나 있다. 시즌 중은 물론이고 이적 시장 기간에도 손흥민에 대한 이적 뉴스가 전무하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해리 케인 등의 이적 소문은 시즌 내내 나온다. 영국 매체들이 이들에 대한 이적 소식만을 전하고 있는 것과는 딴판이다. 토트넘도 타 빅클럽들도 손흥민의 이름을 거론조차 하지 않고 있다. 지난해 한때 바이에른 뮌헨과 레알 마드리드만이 손흥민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게 전부였다. 이마저도 지금은 수면 아래로 가라앉았다. 손흥민의 이적은 사실상 금기어가 됐다. 왜 그럴까? 우선 손흥민 본인의 의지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 손흥민은 2015년 독일 분데스리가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한 지 7년이 지나갔는데도 타 클럽으로의 이적을 생각해보지도 않았다. 손흥민의 최고 시장 가치는 한때 1억 파운드까지 치솟았다. 지금은 8,800만 파운드로 내려갔다. 토트넘이 레버쿠젠에 지급한 이적료는 2,700만 파운드였다. 4배 장사를 할 수 있는데도 토트넘은 손흥민을 팔 생각을 아예 하지도 않았다. 그의 토트넘에 대한 충성도를 높이 평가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거니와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날 생각이 전혀 없다는 사실을 간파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 선수 본인이 떠날 생각이 전혀 없으면 타 구단도 파격적인 대우를 보장하지 않는 한 어쩔 도리가 없다. 손흥민은 현재 케인과 함께 팀 내 최고인 주급 20만 파운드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또 하나는 손흥민이 토트넘 홈 경기장에서 극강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인다. 손흥민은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이 개장 첫 골을 기록했다. 의미가 있는 골이었다. 이후 손흥민은 원정 경기보다는 홈 경기장에서 골을 더 많이 넣는 경향을 보였다. 이번 시즌에서는 전체 경기에서 14골 중 11골을 홈 경기장에서 터뜨렸다. 홈 스윗 홈인 셈이다. 손흥민과 토트넘의 계약은 2025년 6월까지다. 과연 그때도 토트넘이 손흥민을 붙잡을지 주목된다. 미래 통제할 수 없어 거취 불분명 토트넘 공격수 일단 현재 집중.
해리 케인이 우선 현재에 집중하겠다는 입장을 보였다. 영국 스카이 스포츠는 24일 한국 시간 케인이 자신의 거취에 대해 언급한 내용을 전했다. 케인은 나 역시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통제할 수 없다며 자신의 거취에 대한 발언을 아꼈다. 이어 토트넘 홋스퍼는 여전히 리그 4위를 놓고 경쟁하는 중이다. 이번 시즌을 마무리하는 것이 나의 주요 관심사다고 우선 현재에 집중하겠다는 뜻을 밝혔다. 케인의 거취는 불분명하다. 줄곧 우승 트로피를 위해 이적을 할 수도 있다는 뜻을 내비치면서 분위기는 탄력을 받았다. 특히 우승과 함께 개인 커리어를 위해서라면 뛰어난 선수들이 받쳐주는 팀으로 이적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많다. 케인에 대해서는 적지 않은 빅클럽들이 관심을 보이는 중이다. 공격수가 필요한 맨체스터 시티와 강력하게 연결되기도 했다. 여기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꾸준히 케인에게 관심을 보이면서 이적설은 탄력을 받는 중이다. 케인의 이적설은 현재 진행형이다. 토트넘의 우승이 아니라면 언제든지 다른 팀으로 떠날 수 있다. 유벤투스에서 답답했다. 토트넘 이적생 충격 깜짝 고백. 유벤투스에서 잘 안되는 일이 많아 답답했다. 토트넘 새 얼굴 데얀 쿨루셉스키가 힘들었던 시간을 충격 고백했다. 이탈리아 언론 풋볼 이탈리아는 24일 한국 시각 쿨루셉스키가 유벤투스에서의 매우 좌절감을 느꼈다고 인정했다고 보도했다. 2000년생 쿨루셉스키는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유벤투스를 떠나 토트넘에 합류했다. 2023년 6월까지 임대 이적한다. 다만 그는 특정 조건이 충족되면 토트넘 완전 이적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다. 토트넘에 합류한 쿨루셉스키는 팬들에게 제대로 눈도장을 찍었다. 그는 토트넘 소속으로 11경기에 나서 2골-4어시스트를 기록했다. 토트넘은 쿨루셉스키 완전 이적을 고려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현재 스웨덴 축구 대표팀에 합류한 쿨루셉스키는 토트넘 이적 뒤 변화한 부분에 대해 설명했다. 쿨루셉스키는 선수에게는 모든 것이 빠르게 바뀔 수 있다. 유벤투스에서는 잘 되지 않는 일이 많아 답답했다. 토트넘에서는 감독과의 관계도 좋아졌다. 훈련도 잘 받았고 체력도 좋아졌다고 말했다. 이 매체는 쿨루셉스키는 마시밀리아노 알레그리 유벤투스 감독과 잘 지내지 못했다. 그를 적절히 활용할 위치도 찾지 못했다고 덧붙였다. 새 역사 쓴 이란전 완승, 축배 들기엔 아직 이르다. 한국 축구가 이란을 상대 A매치로 한 역대 전적이다.
그만큼 한국은 이란의 열세였다. 이는 아시아 축구 호랑이를 자부하는 한국 축구로서는 자존심이 상하는 전작이 아닐 수 없다. 하지만 한국은 이란을 상대로 이와 같은 열세에 상승하는 2-0 완승을 거둬 숙적과 함께 악연이라는 인식을 단 한 경기로 떨쳐냈다. 2022년 카타르 국제축구연맹 피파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9차전 이란전 이야기다. 이란전 완승은 다른 한편으로 특별하기도 하다. 그 이유는 2011년 카타르 아시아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8강 1-0 승리 이후 한국은 11년 동안 3무 4패로 무승고리를 끊는데 번번이 실패했기 때문이다. 사실 이란전 완승은 팀 전술, 전략보다는 선수들의 간절함이 두드러지게 나타났기에 가능했다고 봐도 무방하다. 그 중심에는 캡틴 손흥민 30 토트넘 호스퍼가 있었다. 손흥민은 90분 경기 동안 승리에 대한 간절함을 몸소 경기력으로 보여주며 한국이 두 마리 토끼를 잡는데 1등 공신이 됐다. 그 결과 수비적인 축구로 경기에 임한 이란 골문에 전반 추가 시간 47분 빨래줄 같은 중거리 슈팅으로 선제골을 터뜨려 동료 선수들에게는 자신감을 불어넣었고 한편으로는 이란 선수들의 기를 꺾는 계기를 마련했다. 전반 시작과 함께 한국은 좌우 측면을 책임진 손흥민과 황희찬 26 울버햄튼의 적극적인 공격으로 경기를 지배했다. 하지만 최종 목표인 결정력에는 모자람이 있었다. 그중 황의조 30 지롱댕 보르도의 헤더 슈팅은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 운집한 약 6만 5천여 명 관중의 아쉬움을 사기에 충분했다.